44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 길로 인문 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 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입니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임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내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례와 모든 윤례를 귀로 듣고 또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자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의 모든 가정한 일이 족하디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하여 내 성전을 더럽히므로 너희의 모든 가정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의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 일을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뇌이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정들어 성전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정들어 백성의 본죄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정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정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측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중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정들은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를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사독의 자손 레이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그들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며 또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나 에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될 때에는 양털옷을 입지 말고 가는 벼옷을 입을 것이니 가는 베 관을 머리에 쓰며 가는 베 바지를 입고 땀이 나게 하는 것으로 허리를 동이지 말 것이며 그들이 바깥들 백성에게로 나아갈 때는. 수종들은 옷을 벗어 거룩한 방에 두고 다른 옷을 입을지니 이는 그 옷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함이라. 그들은 또 머리털을 밀지도 말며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도 말고 그 머리털을 깎기만 할 것이며 아무 제사장이든지 안뜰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 것이며 과부나 이혼한 여인에게 장가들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족속의 처녀나 혹시 제사장의 과부에게 장가들 것이며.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종사하는 일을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내 모든 정한 절기는 내 법도와 윤례를 지킬 것이며 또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지체를 가까이하여 스스로 도롭히지 못할 것이로돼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지집까지 아니한 자매를 위하여는 도롭힐 수 있으며 이런 자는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에 친일을 더 지낼 것이요. 성소에서 수정들기 위해 안뜰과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속죄제를 드릴지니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있으리니 내가 곧그 기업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들에게 산업을 주지 말라. 내가 그 산업이 됨이라. 그들은 소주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재물을 먹을지니 이스라엘 중에서 구별하여 드리는 물건을 다 그들에게 돌리며 또도 각종 처음 익은 열매와 너희 모든 예물 중에 각종 고제제물을 다 제사장에게 돌리고, 너희가 또 천밀가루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들에게 내 집에 복인 내리도록 하게 하라. 새나 가축이 저절로 죽은 것이나 찢겨서 죽은 것은 다 제사장이 먹지 말것이니 제45장, 너희는 제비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후에 사방수인 척으로 전운이 되게 하되 이측량한 가운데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송소를 둘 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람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이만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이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고주지를 삼아 마을 수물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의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 위에 그 집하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밭을 쓸지니 에바와 밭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계은20 개라니 20세 갤과 25세 갤과 15세 갤로 너희 만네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고리에서 10분의 1밭을 드릴지니 기름의 밭으로 말하면 한 고루는 10밭 곧한 호멜이며 10밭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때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번제와감사제물로 삼을 집니다 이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부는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지하기 위하여 이 속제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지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딸 초하루 날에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의 그속죄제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내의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죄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 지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에는 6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의 왕은 자교와 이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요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이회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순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순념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소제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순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흰색이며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 칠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제46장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여섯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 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순양 한 마리라. 그 소재는 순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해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해바에는 기름 한 흰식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순양 한 마리를 들이대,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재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해바요 순양에도 밀가루 한 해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것이요 밀가루 한 해바에는 기름 한 힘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땅 백성이나 여호와 앞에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우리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회 때에 그소재는 수송아지 한마리에 밀가루 한 해바요 순양 한 마리에도 한 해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해바에는 기름 한흰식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린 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일년되고 흠없는 어린 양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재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해봐와 기름 3분의 1 흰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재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오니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입니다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입니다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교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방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권주와속죄제 희생 제물을 살으며 소제제물을 부을 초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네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뜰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의 내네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마흔 척이요 너비는 서른 척이라 구석의 내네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내뜰 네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들은 자가 백성의 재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리라 제 47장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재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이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이것을 부하는구나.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감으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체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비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풀과 개펄은 되살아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옵니다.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몫신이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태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쓰다 보기까지니, 곧 하맛과 부로다며, 다메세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선 곁에 있는 하셀 핫디곤이라, 그 경계선이 바닷가에서부터 다메세 경계선에 있는 하사레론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란 날이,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탐메색과및 길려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국 시내를 따라 대해 에 이르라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서부터 맞은 쪽 하맛 오기까지 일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서 탄혈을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과 지역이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 48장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세 경계선에 있는 하살레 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문하세의 몫이요. 문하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루우벤의 몫이요. 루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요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비는 2만 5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곧 너희가 여호와께 드려 예물로 삼을 땅의 길이는 2만 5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이 드리는 거룩한 땅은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북쪽으로 길이가 2만 5천 척이요. 서쪽으로 너비는 만척이요 동쪽으로 너비가 만척이요 남쪽으로 길이가 이만 오천 척이라 그 중앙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게 하고 이 땅을 사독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한 제사장에게 돌릴지어다 그들은 죽분을 지키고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될 때에 내 사람이 그릇된 것처럼 그릇되지 아니하였느니라 땅의 예물 중에서 그들이 예물을 받을지니 레위인의 접경지에 관한 가장 거룩한 예물이니라. 제수상의 경계선을 따라 레이 사람의 목을 주되 길이는 2만 5천척이요. 너비는 만척으로 할지니. 이 구역의 길이가 2만 5천척이요. 너비가 각기 만척이다. 그들이 그 땅을 팔지도 못하며 바꾸지도 못하며 그 땅에 처음 익은 열매를 남에게 주지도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것이니다이 2만 5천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사천오백척이요 남쪽도 사천오백척이요 동쪽도 사천오백척이요 서쪽도 사천오백척이며 그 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이백오십척이요 남쪽으로 이백오십척이요 동쪽으로 이백오십척이요 서쪽으로 이백오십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척이요 서쪽으로 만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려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2만 5천 척이요 너비도 2만 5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귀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귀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압 2만 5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압 2만 5천 척이라. 다른 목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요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의 몫이요, 시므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이사갈의 몫이요, 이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수불론의 몫이요, 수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가세 몫이며, 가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무리바 가데스샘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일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르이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문이요, 하나는 베냐민문이요, 하나는 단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모원문이요, 하나는 이사발문이요, 하나는 스불론문이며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간문이요, 하나는 아셀문이요, 하나는 납달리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만팔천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산마라 하리라.